웬일이야? 웬일이야? <laughs> 웬일이야?
어, 어디서 하는지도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. 어디서 하세요?
석촌 주민센터 사 층에서 하고요. 근력 강화 파워댄스 아침반 A반, 저녁반 B반 근력 강화 화목 열한 시 삼십 분에 시작합니다.
알겠습니다. 살짝 한번 보여주세요. 삼 초만. 어떤 건지 살짝 아래. 뭐 근력 강화가 뭐지? 뭐 파워댄스가 뭐지 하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. 살짝 삼 초만. 삼 초만. 시작! 헤이! 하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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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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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이거, 이, 이거예요?
여러 가지 있는데.
어, 예. 아, 그러면 알겠어요. 그러면 저기 음향 감독님, 음향 감독님 음악 하나만 틀어줘 봐요. 지금 제가 볼 때 파워댄스 말고 그냥 댄스도 될 것 같아. <laughs> 그냥 댄스도 될 것 같아. 예, 막 춤 한번, 한번 시원하게 한번. 석촌동에는 우리가 있다. 한번 또 보여줘야 되니까 한번 보여, 짧게만 보여주고, 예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신나는 거 하나 때려드릴게요. 선물 드리려고 선물. 가자. 후하 후하 가자 가자. 좋아서. 가자. Oh yeah! Oh yeah! 좋아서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스톱! 오케이, 스톱. 잠깐만. 지금 우리 선생님이시잖아요. 선생님 말고 우리 요 수강생 어, 허리 돌리는 게 심상치가 않아. 예, 약간 좀 뻣뻣한 느낌이 들면서도 뭔가 거기에서 이 철학이, 철학이 느껴져요. 자, 한 번만 더. 음악. 우리 눈이, 우리 눈이, 누님만, 누님만. 시작! 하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스톱! 음악 지금 돌리고 있는 거죠? 오케이, 좋습니다. <laughs> 오케이. 아니, 너무, 아니, 너무 좋았어, 너무 좋았어. 아무튼 오늘 좀 즐겨주시고 제가 선물을 좀 드릴게요. 여기 보니까 애터미 치약 세트 있는데 여기 치약 안에 어, 치약 다섯 개 들어있어요. 여기 딱 다섯 분 나오셨으니까 하나씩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밑에 아래쪽 스태프 분에게 치약 받.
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죽어간 사랑.
그리운 옛 사연을 둥그루 맞춰다오.
선생님 노래가 거야.
하도 재밌잖아.
이제 어?
다음에 선전해. 다음에 선전해.
아, 알아요, 언니.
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
아!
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. 못 살아, 내 쌤 때문에.
아.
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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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Right, right, right. Let's go. Right, right, right.